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요한복음 오 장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공부하자고 했는데요. 우리는 지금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아들의 권한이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단락을 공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단락은 나누어져 있지만 십구 절부터 마지막 사십칠 절까지는 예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길게 이어질 거라고 했고요. 우리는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공부 마친 상태입니다. 자, 오늘 이십사 절 말씀 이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교재는 사십삼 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오십 페이지 오십사 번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말씀을 하시고자 하실 때 바로 이러한 표현법을 많이 쓰죠. 마코토니 마코토니 아나타가타니 이마스. 진실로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私の言葉を聞いて, 자, 言葉 명사이죠. 말, 내 말을 듣고 私を 나를 使わされた方を까지 잠깐 끊으시고, 자, 많이 나왔던 동사이기 때문에 이제는 보시게 되면 눈에 조금 들어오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기본형은 使わす 보내다, 파견하다. 그래도 저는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꾸 귀에다가 딱갱이가 앉을 정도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耳にタコができるほど聞いた. 귀에 딱갱이가 앉을 정도로 예, 굳은 살이 배길 정도로 자꾸 들으셔야 됩니다. 일 그룹 오 단 동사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보내신 方 분을, 나를 보내신 분, 바로 아들을 보내신 분이 누구예요? 성부 하나님이죠. 信じる者は 믿는 자는, 다시 말해 하나님을 믿는 자는 永遠の命を持ち, 자, 永遠の命, 우리가 신약에서 永遠の命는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영원한 생명이죠. 영생을 持ち 가질 것이고, 持つ 가지다라고 하는 일 그룹 오 단 동사 持ちます, 자, ます 앞에 持ち 쉼표 찍고 동사 ます형 중지법 때라는 조사와 동일하게 해석합니다. 裁きに遭うことがなく, 여기서 잠깐 끊으시고 会う라고 하는 이 동사를 잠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은 처음 듣는 것은 아닐 것이지만 오랜만에 나왔으니 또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会う는 크게 세 가지 정도 기억하시면 큰 무리가 없으세요. 모일 회, 만날 회자를 쓰는 会う, 만나다 라고 하는 동사 있지요.
그 다음에 합할 합자를 쓰는 이렇게 쓰는 合う라고 하는 동사가 있지요. 맞다, 어울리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そのネクタイはあなたによく合いますね. 그 넥타이는 아주 당신에게 잘 맞네요. 어울린다. 이러한 뜻도 있고요. 여기서 나오는 合う는 이 合う도 이 合う도 사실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자, 조자를 쓰는 合う가 있어요. 자, 요렇게 쓰는 合う가 있죠. 자, 요렇게 쓰는 合う는 어떠어떠한 일을 당하다, 겪다, 만나다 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裁きに遭う. 자, 裁き는 심판, 재판이죠. 심판이 좋겠습니다. 裁きに遭う, 심판을 당하다. 이게 좋겠죠? 자, 기본형, 그 다음에 こと가 원래는 ない라는 말이 아니었고 원래는 ある라는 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기본형 こと가 ある, 뭐뭐 하는 일이 있다, 뭐뭐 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데 ある를 부정의 ない로 바꿔주고 접속형의 なく라고 하는 형태로 바꿔줬어요. 심판을 당하는 일이 없이 이렇게 끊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死から 잠깐 끊으시죠. 死라고 하는 단어 명사, 사망, 죽음이라는 명사죠. 명사 뒤쪽에 から라고 하는 조사, 출발의 기점의 시작입니다. 뭐뭐로부터, 사망으로부터 命に 생명으로 移っています. 자, 기본형은 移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일 그룹 오 단 동사, 이동하다, 옮겨가다 이러한 뜻이죠. 예, 사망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질 것입니다. 이십사 절 정리해 보시죠. 誠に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私の言葉を聞いて、私を遣わされた方を信じる者は、永遠の命を持ち、裁きに遭うことがなく、死から命に移っています。진실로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질 것이고 심판을 당하는 일이 없이 사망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갈 것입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 넘어가 보시면 여기까지. 誠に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死人が 죽은 자가 神の子の声を까지 잠깐 끊으시고 神の子 하나님 아들의 목소리를 聞く時が来ます 들을 때가 올 것입니다. 今がその時です. 지금이 그때입니다. それを聞く者は 그것을 듣는 자는, 자, それ가 가리키는 대명사는 바로 위에 있는 부분이죠. 神の子の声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 아들의 목소리를 듣는 자는 生きます. 자, 기본형은 生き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살다, 생존하다 라고 하는 동사죠. 이십오 절 정리해 보실까요? 誠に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死人が神の子の声を聞く時が来ます。今がその時です。それを聞く者は生きます。진실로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죽은 자가 하나님 아들의 목소리를 들을 때가 올 것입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그 목소리를 듣는 자는 살 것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아들의 권한이라고 하는 부분 지금 계속 연결 중에 있는 거 염두에 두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절 말씀 또 하나 넘어가 보실까요? 자, 여기까지. それは 그것은 父が 아버지가 ご自分のうちにいのちを持っておられるように. 자, 쉼표 있으니까 사실은 여기서 끊으셔야 되고요. 일본어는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에 단어의 의미를 체크하시지 않으시면, 제대로 단어 파악을 못하면 일본어는 띄어쓰기 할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점 중에 하나이지요. ご自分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기 자신입니다. 그런데 앞에다가 ご라고 하는 말에 존칭의 접두어를 사용했어요. 아버지 자신입니다. 바로 성부 하나님을 가리켜요. 아버지 자신 うち 안에 いのち 생명을 持っておられる. 자, おられる는 おる라고 하는 있다라고 하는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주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인 것이죠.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있다라는 말의 존경이니까 갖고 계신다. ように라는 말 잠깐 보시는데 우리가 이 ように라고 하는 말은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기본형 뒤에다가 ように 붙였을 때 말하는 거예요. 뭐뭐 하도록 이라고 해석할 때도 있고 언제나 제가 여러 번 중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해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판별하는 방법은 물론 문법적으로 구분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지만 문법으로 구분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문맥의 흐름에서 잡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여기서 おられるように 뭐뭐처럼 뭐뭐같이 갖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갈 것입니다. 子にも 여기서 가운데 に는 에게로 해석할 거예요. 아들에게도 自分のうちに 아들 자신 안에 いのちを持つように 여기서 끊으시고요. 持つ라는 말은 가지다 라는 말이죠. 자, 기본형 ように가 나왔는데 위쪽에 나와 있는 ように는 아까 뭐뭐처럼이나 뭐뭐 같이로 해석하자고 했는데요. 이번에 ように는 뭐뭐 하도록 이렇게 또 해석을 해야 됩니다. 생명을 가지도록 してくださった 해 주셨기 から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 정리해 보시죠. それは父がご自分のうちにいのちを持っておられるように、子にも自分のうちに命を持つようにしてくださったからです。 그것은 아버지가 아버지 자신 안에 생명을 가지고 계시는 것처럼 아들에게도 자신 안에 생명을 가지도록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들도 아버지와 동일하게 いのち 생명을 갖게 된 것이다 라고 지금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이셨고요. 자, 이십칠 절 하나 또 나아가 보실까요? 자, 이십칠 절 여기까지. また父は 또 아버지는 裁きを行う権威を 자, 行う 행하다, 실행하다. 裁き 심판을 행할 권위를 子に 아들에게 与えてくださいました. 자, 기본형은 与える 주다, 부여하다. 이 그룹 하일단 동사. 자, る를 떼어내버리고 何々てくださいました 뭐뭐 해 주셨습니다 라는 말이겠죠. 先生が私に日本語を教えてくださいました. 선생님께서 저에게 일본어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런 패턴하고 똑같은 것이에요. 아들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子は 아들은 人の子だからです. 자, 人の子 신약에서 人の子는 인자, 예수님이죠. 인자, 다라는 말은 뭐뭐이기, から 여기서 から는 때문입니다. 이십칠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また父は裁きを行う権威を子に与えてくださいました。子は人の子だからです。또 아버지께서는 심판을 행할 권위를 아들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아들은 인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십칠 절의 말씀이었고요. 자, 이십팔 절. 예, 그렇게 뭐 특별히 어려운 문법도 없으니 오늘은 조금 네, 진도 좀, 좀 나가도 되게 될 것 같으죠? 이십팔 절. このことに, 여기서 こと라는 말은 일 또는 것, 일이 낫겠습니다. 이 일에 驚いてはなりません. 자, 驚く 놀라다, 경악하다. 何々てはなりません. 문형의 숙어죠. 뭐뭐 해서는 안 됩니다. 놀래서는 안 됩니다. 墓の中にいるものが皆. 자, 墓라고 하는 단어, 묘, 무덤입니다. 무덤 안에 있는 자가 모두 この声を 아들의 목소리를 聞く時が来るのです. 들을 때가 올 것입니다. 이십팔 절 정리해 보시죠. このことに驚いてはなりません。墓の中にいる者が皆、この声を聞く時が来るのです。 이 일에 놀래서는 안 됩니다. 무덤 안에 있는 자가 모두 아들의 목소리를 들을 때가 올 것입니다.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은요, 이십팔 절까지 공부 한번 하도록 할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